내 이빨이 제일 예뻐. 글 이승진, 그림 신유미. 호랑이 할아버지가 숲속 마을에 거울을 가져다 놓았어요.
모두 거울을 소중히 사용하도록.
호기심 많은 동물이 먼저 거울을 들여다봤어요. 큰 눈을 깜빡깜빡, 두 귀를 쫑긋쫑긋, 콧구멍을 벌름벌름, 혓바닥을 날름날름. 따뜻한 봄이 되자 동물들은 꽃 구경을 갔어요. 이제 거울에는 관심이 없었어요. 거울에는 뿌옇게 먼지가 쌓였어요.
어흥, 이제 나도 많이 늙었구나.
호랑이 할아버지는 거울을 닦으며 쓸쓸히 한숨 지었어요. 어느 날, 동물들이 거울 앞에 하나둘씩 모여들었어요. 곧 마을에서 가장 멋진 이빨 선발대회가 열리거든요.
이번엔 내가 우승할걸? 음, 가지런한 내 이빨.
동물들은 거울을 보며 저마다 꿈에 부풀었어요.
올해도 내 이빨이 우승할 거야.
이 정도면 내 이빨도 훌륭한데.
이 멋진 송곳니를 못 알아보려고?
이렇게 앙증맞은 이빨 봤어?
그런데 멧돼지가 혼자 거울을 차지했어요.
뭐야? 나도 거울 볼 거야.
족제비가 거울을 냉큼 낚아챘어요. 멧돼지와 족제비는 거울을 들고 다퉜어요. 꽈당, 찡그랑.
둘 다 대회 때까지 거울 쓰지 마라.
화가 난 호랑이 할아버지가 말했어요. 호랑이 할아버지는 깨진 거울 조각을 조심조심 붙였어요. 하지만 예전처럼 또렷이 보이지 않았어요. 그제야 동물들은 거울을 소중히 다뤘어요. 드디어 멋진 이빨 선발 대회가 열렸어요. 참가한 동물들은 멋진 이빨을 뽐냈어요. 올해 가장 멋진 이빨 주인공은 다람쥐!
와, 축하해.
대회가 끝난 후에도 동물들은 거울을 깨끗하게 닦으며 함께 사용했답니다.